La madriguera 방제가? 이게 맞을 거예요 아마. 어? 아, 이에스씨는 꺼지는구나. 확인. 자, 오늘은 곰케이크 게임이라는 <laughs> 곰케이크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R은 restart. 뭐 하는 거지? 아, 뭐야 이거? 아, 잡기. 오. 아, 뭐지? 아, 이건가? 짠! 시끄러워 되게. 오케이, 가자. 조졌구연. 가자! 오케이. 다 잡고. 이씨, 이씨. 엎어 그냥. 그냥 엎어버려 이거. 씨. 삼지창 맛 해봐라. 좋지 못해. 어, 꼈는데? 살려줘! 살려줘!
던져, 그냥. 아주 그냥 던져서 꽂아버려. 지렸다. 어떻게 돌아와? 어? 어, 네. 포크. <laughs> 명중이 그냥 제 저격수인데? 이거를 아니 봐봐요. 던져서 돌아오면은 이제 부딪힌 다음에 돌아오면은 성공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마음가짐? 근데 이거 어떻게 함? 아니 봐봐요. 이거 억울함. 이게 지금 잘못됐어요 지금. 봐봐요. 이거 봐봐요. 살살 누를게요. 터터터터. 콕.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가짜예요. 이거 나무 아님 이거. 이게 어떻게 나무야? 야. 왼손을 집으라고요? 놀랍게도 저는 왼손이 마비됐습니다. 제 왼손이 좀 마비가 돼가지고 야, 오른손잡이란데 왼손이 저번에 지금 부러졌나봐요. 에. 어? 잠깐만. 어. 그냥 이 꿀 먹으면 안 될까 우리? <laughs> 야, 우리 꿀, 꿀로 채우면 안 될까? 꿀로 채우면 되지 않을까 우리? 우리 꿀로 채우면 되잖아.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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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나? 긁어줘 긁어줘 긁어줘. 가려운 부분 살살 긁어줘. 협상을 해야 돼. 아, 잠깐만 넘어지지 말아봐. 어? 우리 협상을 하자. 야. 살살살살. 와볼래? 와볼래? 또 와볼래? 씨. 오케이. 살살. 이게 치워봐. 다 치워 다 치워. 다 치워 다 치워. 제대로 잡고. 아니 반대로. 반대로 잡으라고. 반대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못 잡아. 어? 아 깜짝이야. 돌려. 방향을 방향 방향을 돌려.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못 잡니? 어? 아니, 던지는 것도 내 마음대로 못해. <laughs> 아니, 던지고 싶- 차라리 던지게 해줘. 알아. 일로와. 일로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온. 내가 미안해. 이게 고양이냐? <laughs> 얘 고양이 아님 이거? 내가 왜 얘, 얘, 내가 얘 경계심을 풀어줘야 돼 슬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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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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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먹어. <laughs> 예? 잠깐만. 인정하고. 아까 잘했잖아, 우리. 잘했잖아. 우! 넘어지지 마. 아, 이거 방향, 방향 좀 돌리면 안 될까요? 방향 좀. 방향 좀 돌리게 해줘. 딱! 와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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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잠깐만. 왜, 왜 멀어지니? 잠깐만. 멀어지. 먹었냐? 어딨어? 그냥 포기하는, 포기가 빠른 스타일이구나. 날아가는 거 그냥 못 찍고 그냥 포기해버리네. 차라리 세게. 어? 얼마나 화가 났으면은. 어, 잠깐만. 그거 맞출 생각이 아, 아니었. 왜 못 집어? 어, 잠깐만. 왜 못 집어? 어? 아. 네, 이런 건 이제 인내심을 가져야 될 것 같거든요. 인내심을 가지고. 안 닿는구나.
와봐. 와봐. 또 와봐. 제발 와봐. 될 것 같은데 왜 안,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살짝만 긁으면 올 것 같은데? 이게 고양이가 스스로 오, 오게끔 해줘야 돼요. 봐봐요. 나한테 적응을 해서 스스로 먼저 다가 어, 어디 어디가? 어, 안 어, 잠깐만. 해야 되지? 어디서부터 문제지? 왜 네 발밑에 있는 거 줍지를 못하니? 내가 보기에는요 이게 맞아요. 필요 없어. 다 치워. 이거 다 치워. 깨, 깨. 왜 안 깨져? 왜 안 깨, 왜 안 깨지지? 아, <laughs> 얘가 깔끔히 떠는구나. 깔끔 잘 떠네. 바다에 떨어지면 그냥 포기하는구나. 그냥 먹는 거를. 아, 그냥 그대로 포기하는데요? 후. 네, 일단 밑에 거 깨버려요. 깨버려요, 깨버려. 방해돼, 방해돼, 방해돼. 됐다, 됐다. 자, 살살 오는 거야. 앞에 거 치워줬지, 내가? 제발 넘어지지 말아봐. 할 수 있다. 있다. 이거 앞에 있는 저 유리병들이 문제 같은데, 아무리 봐도. 으아, 제발. 더 와, 더 와, 더 와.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어? 아니, X축, Y축을, 아니, 앞뒤 조절을 왜 내가 바, 마우스 갖다 앞뒤 조절까지 해야 되는 거야? 앞뒤 조절은 다른 키로 줘야지. 어. 오케이. 와.
제발 가까이 와줘. 넘어지지 말고. 왜, 왜 안 되지? 뭐지? 뭐 때문에 문제일까? 어, 잠깐만. 이거를 반대로 보내. 반대로 보내면 살짝 당겨지지 않을까요? 됐어. 치울 거 다 치웠다. 치워. 와봐. 와봐, 와봐. 온다, 온다, 온다. 끝낼 수 있다. 이거 얘가 자리에서 일어났으면은 우리 행복하게 해결될 문제 아니었나? 얘가 자리에서 일어났으면 해, 해결될 문제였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해도. 집안 기구가 다 박살나고 있는데 이게 맞나? 집안 기구가 다 박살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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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냐? 왜 멀어지냐? 이거 멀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하반신 마비라고요? 그렇다기에는 이 너무 깨... 어? 기회다! 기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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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근데 니 널 막을 수 있는 건 없어, 세상에. 널 막을 수 있는 거 없어. 아예 욕심이다, 욕심이다. 지금은 아니야. 살짝 긁어줘. 잠깐만! 진정해봐. 우리 말로 하자. 말로. 잠깐만. 다 왔잖아, 그치? 우리 좋았잖아, 그치? 좋았지? 아니었나봐, 얘는. 좋은 줄 알았어요, 저는. 우리 사이가 괜찮은 줄 알아. 아, 여기로 한 번에 탁! 여기서 그냥 새로 사다 먹을까? 어떻게 생각하니? 새로 사다 먹을까? 새로 사다 먹는 거 어때?
꼭 이걸로 먹어야 될까 우리? 어? 이걸로 꼭 먹어야겠냐고. 이걸로 먹어야 되냐고. 오케이 오케이. 진정하고. 필요 없어. 이씨. 어 잠깐만, 내 화살, 내, 내, 내 포크. 이거를 벽에다 튕겨가지고 화살 페이크를 꽂아서 나한테 날아오게 하죠. 그게 더 가능성 있겠다. 되려나? 그림도 없을 것 같은데 갑자기. 어, 될지도? 생각보다 통통 튀네. 가져와 이제. 가져오라고. 내놔. 내놔. 안되네. 벽에 튕겨서 이쪽으로 땡겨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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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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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거 유리병을 깨야 돼요. 내가 보기엔 어떻게든 밑에 있는 유리병을 깨야 돼. 저, 저것 때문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돼요. 내가 저 유티 저 유리 유리 유리병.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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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 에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항아리가 남아있어. 항아리 깨진 조각 때문에 또 안 움직일 때가 있어가지고. 살살 긁어줘. 살살 살살. 변명이 아닌걸 증명해내야 돼. 어? 되나? 먹었다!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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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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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줄 알았네. 아, 심지어 이게 게임에 크레딧이 있습니다. 어, 아, 속 쓰려. 위, 위장이 아픈, 어, 뭐지? 그 게임 종료 창이 없어요. <laughs> 게임 종료창이 없어. 아니 이에스씨로 꺼야 된다고? 오케이. 당황스럽네.